안녕하세요. 역사지존의 역사이야기, 우한폐렴을 정확히 예언한 영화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에임 엘더슨사 여자 중역인 베스가 홍콩 출장을 다녀온 뒤 남편 앞에서 쓰러지면서 영화는 시작합니다. 인구 이백십만 명의 홍콩 구룡에서도 한 남자가 수상합니다. 또한 인구 팔백육십만 명의 영국 런던 감염자인 한 여자는 끝내 시체로 발견됩니다. 인구 삼천육백육십만 명의 일본 도쿄에서도 또 다른 에임 엘더슨사의 남자가 버스에서 쓰러지고 사람들은 도움의 손길보다는 죽음의 순간을 촬영만 하는 냉혹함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홍콩 구룡의 남자 감염자는 마구 돌아다니며 무차별 전파를 시작합니다. 결국 죽음으로 끝을 맺는데 도대체 이 네 사람은 어떤 인과관계가 있기에 죽음에 연관되었을까요? 에임 엘더슨사의 중역이었던 엄마와 격한 포옹을 한 아들, 결국 엄마와 아들 모두 전염병으로 죽고 맙니다.
In response to the recent outbreak of a still unknown disease that has so far taken the life of a school nurse and three students. Other schools in District two eighty-one will remain open and keep home any children with symptoms.
전염병은 점점 확산되며 학교들도 폐쇄되기 시작합니다. 모두들 떠난 거리는 그저 황량하기만 합니다.
Is anyone even working here?
식품 매장도 물론 난장판에 감염자가 나타나도 도와줄 수도 없습니다.
Jory, don't touch anything.
Help me.
마침내 모든 주의 경계가 폐쇄되고 식량도 배급으로 바뀌었습니다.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현장으로 변합니다.
Okay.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최초 감염자인 에임 엘더슨사 여자 중역인 베스의 행적을 추적합니다. 마침내 카지노에서 영국 여자와의 접촉도 확인하고
Emhoff gave it to the Ukraine.
일본 직원과의 감염 경로와 심지어 웨이터인 홍콩 청년의 발병 원인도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최초 원인 제공자인 에임 엘더슨사의 베스는 도대체 어디에서 감염된 것이었을까요?
I want you to get in your car.
그 와중에 방역 책임자는 정보를 이용하여 자기 식구 먼저 안전한 곳으로 빼돌리고 이를 들은 청소부는 자신의 아들도 끼워달라고 협박합니다.
Cheever and wife.
드디어 백신이 나오자 자기들끼리 먼저 나눠 가지기 시작하고
I play it all. Man, but I don't want to set a bad example.
덩달아 약점을 잡은 청소부도 자기 아들에게 백신을 맞추는 데 성공합니다. 눈물겨운 부정의 승리입니다. 한편 아내와 아들을 잃은 에임 엘더슨사 여자 중역인 베스의 남편은 아내의 디카를 점검하면서 이 모든 발병의 원인을 유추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섬뜩한 결말입니다. 스포를 싫어하시는 분은 뒤로 돌아가십시오. 바이러스의 시작은 한 다국적 기업의 개발로 인해 숲이 파괴당하면서 그곳에 서식하던 박쥐가 삶의 터전을 잃고 인근 농가의 돼지 축사로 날아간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여기서 박쥐는 먹던 머위와 배설물을 떨어뜨리고 돼지가 그걸 주워 먹습니다. 식당으로 팔려나간 돼지는 그 고기를 요리하던 주방장의 손에서 베스의 손으로 악수를 하며 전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바이러스가 발생되는 첫날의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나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숲을 파괴하는 불도저 옆에 새겨진 회사 이름이 에임 엘더슨사인데 바로 베스가 다니던 회사입니다. 결국 이 모든 비극적 재앙은 인간들의 자업자득인 셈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